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어제 계속으로 신훈 풀어봅시다. 어제는 심, 자, 성, 성자를 배웠죠. 오늘은 조, 구하다. 구하다 읽어봅시다. 자, 이미 써놓은 거 봅시다. 아, 구하다 무슨 뜻인가? 이런 글자 이래요. 조, 구하다, 청하다, 부탁하다, 빌다, 하나님께 빌다, 찾다 이 말이에요. 조, 조. 예. 그 고대한자 보면 봐요. 확실하지 않은 예수님이야. 예수님. 예수님하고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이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구하다 이 말을 한 말이에요. 예수님한테 사람들 구하라. 이 고대 한자 이렇게 몽땅 다 성경과 똑같아요. 성경 말씀 딱 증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얼마나 매워요. 이렇게. 이 사람들 보셔. 사람들이 예수님께 구하지. 빌리잖아요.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이 말이에요. 봅시다. 우리 성경에서 인용한 거 마태복음 7장 7, 8을 봅시다. 봐요. 어디 있었나? 마태복음 7장 7, 8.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 그래서 이거 줄로 읽으면 안 돼요. 하나하나 분석해 봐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게 잘 보자 말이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우리 인간은 다 자기 마치 지식이 있게 되면 자기가 다 워낙 다 제일 많이 알고 그런 것처럼 다른 이 진짜 하나님한테 구하지도 않고 그래요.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으면 이 구하게 되면 구하는 것만큼 줘요. 무슨 뜻인가? 우리 인간이 배워야만이 이 우주 만물이 어떻게 생긴 거 알아요. 그래서 사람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안단 말이에요. 철학에서 이미 설명드렸죠. 철학이. 철학이란 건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을 합해서 철학이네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그거 배우지 않아서 분리해서, 예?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게가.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 그 구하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지혜를 준다 이 말이에요. 지식과 지혜를 줘요. 구하는 것만큼 줘요. 우리 잘 봐요, 인간들이. 자기 딱 노력한 것만큼 그것이 도착해서 그 지위와 능력을 가지고 부주 창조를 하지 않아요.
공부를 하기 싫어서 대학교 다 가고 하면 그럼 막 이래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또 이런 패가 있어요. 이런 또 좋은 일도 있어요. 무슨 일인가? 공부는 안 했는데 부지런해도 또 부자 될 수 있잖아요. 농민들이 말이에요. 그 땅을 쫙 하게 되면 부자가 되잖아요. 옛날에 이삭도 농사를 잘 지어서 100배의 소출을 얻었다잖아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이렇게 또 농사를 지어도 부하게 돼요. 그러면 구한 것만 하나님 준단 말이에요. 뭐 약자 찾는 것만 딱 주지 않아요. 열심히 찾는 것만 준단 말이에요. 약자도. 그리고 바다에서 물고기도 찾는 것만 거 주지 않아요. 열심히 노력한 것만 준단 말이에요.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하면 구하는 것만 딱 줘요. 지혜도 구하면 구하는 것만 줘요. 공평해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들로 노력하는 것만 가진단 말이에요. 하나님 준단 말이에요. 이게 구하다 이 말이에요. 그 찾으라. 그럼 찾아낼 것이요. 아니 보세요. 우리 인간들이 땅속에 있는 금은보화가 다 땅속에 있잖아요. 예, 금속들이. 그 찾는 것만 주지 않아요. 노력하는 것만 준단 말이에요. 딱 찾아내면 딱 찾아낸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하나님 부지런히 찾으면 또 하나님 찾아낸단 말이에요. 그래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 찾아낼 것이요. 하나님 찾으면 그냥 찾아내요. 다 이제. 두드리는 에게는 열릴 것이나 이건 두드리는 게 열린 기사 천국문은 두드리면 열린다 이 말이에요. 두드릴 것이 열린다 이 말이에요. 이래요. 이것이 구하다 그 말이에요. 구하는 것 줘요. 우리 줘 빌면 비는 것만큼 하나님 다 존재해요. 분명 줘요. 이거는 확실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들이라는 자체를 보자 말이에요. 아들. 이미 써놨죠. 아들. 아들이란 말이에요. 아들. 이 아들이라는 거에 잘 봐란 말이에요. 예수님 아들. 예수님이란 말이란 말이에요. 뭐요? 아들이라는 그 뜻을 볼까나. 아들. 인간의 아들. 그래서 씨앗이란 말이에요. 만물이 우리 곡식도 다 씨앗 있잖아요. 나무부터 풀부터 다 씨앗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물이 씨앗이란 말이에요. 그래 종자, 우리 곡식이 종자, 모든 것이. 그리고 이것뿐이 아니라 알이란 알, 동물이 알. 그러니까 보세요. 모든 기생충이부터 다 알 있잖아요. 알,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라 이 말이에요. 제가 하나님 끊임없이 날마다 지금 시간마다 만들고 있어. 초마다 만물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곧바로 하나님 자체라 그 말이에요. 제가 자꾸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의 아들뿐 아니란 말이에요. 씨앗, 만물이 씨앗, 종자, 알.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왔다 그 말이에요. 아들로 그 제일 중요한 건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아들로 왔어요. 고등학교 봐요. 이곳 천국에서 예수님 내려왔잖아요. 예수님 아들로. 이 아들로 왔다. 그래서 예수님 아들로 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인데 사람들한테 알려주려고 만물이 다 내 만드는 기다. 이거 증거를 하려고 아들로 왔단 말이에요. 아들. 얼마나요? 이제는 사람 아들뿐이 아니라 말이에요. 만물 씨앗, 종자, 알. 예? 무식이에요. 우리 사람 인간이 그래 지금 말이죠. 인간이 남자 정자나 여자 남자는 다 알로 생겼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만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째서 그 처녀한테 들어 마리아한테 들어가서, 예? 자기 전에 자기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자체니까. 예, 제가 저는 이 황당한 말 아니에요. 절대 <laughs> 황당한 말이에요. 증거, 고등학자가 증거라고 했잖아요. 고등학자가 지금 증거를 한단 말이에요. 예? 어찌 아들 만들까 예수님이. 만물을 내가 만들었다는 거 알려주길래 왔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마나죠, 이제는. 왜서 예수님이 하나 아들 하나. 그러면 자성구자란 무슨 뜻인가? 자성구자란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이렇단 말이에요. 빛이 제고, 빛이, 이, 빛이, 빛, 하나님, 예수님 빛 자체라만, 천국 보이지 않는 그 청량할 수 없는 빛 자체란 말이에요. 빛이죠. 가장 크지 않고, 예수님이. 그래, 따째. 이 따째 있잖아요. 가장 크단 말이에요. 스스로란 글자가 따짜란 말이에요. 예수님 말하면 이 밑에 그 빛이란 말이에요. 태양. 태양 빛이 또 아니고 천국에서 온 빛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자체에서는 예수님이 태초 천지 만물이 내려와서 창조했잖아요. 그리고 자기 형상대 사람 창조했는데 이들이 마귀에 속아서 사탄한테 포로가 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모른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방법이 예수님께서 친히 하나님 아들로 오셔서 배워줬단 말이에요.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면 천국 어떻게 갈 수 있다는 거, 천국 어디에 있고 다 알려줬잖아요. 예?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은, 예? 끊임없이 구하고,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같이 천국에 살 수 있고, 그 말이랑 천국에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끊임없이 구하는 자들은 구하는 것만 지혜도 주고, 그 다음에 천국에서 살게 한다. 이게 즈신 주즈라는 뜻이에요. 자성구자 이런 뜻이에요. 이게 삼일신고가 그래서 이렇게 이 소설 이 뜻이 쭉 읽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아주 한 글자 한 글자 깊은 내용이 있어요. 됐어요. 그러면 이번엔 다른 걸 봅시다. 자성구자 끝이 났지요. 그러면 강자 이뇌 무슨 뜻인가 보다 말이에요. 강자 이뇌 봅시다. 강자 이뇌. 장 무슨 뜻인가?
장 뜻이 뭔가요? 내리다, 내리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그래 내려가다, 내려가다 이런 뜻이에요. 고장자 봐요. 이 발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발이, 예수님 발이에요. 발이 있고 삼위 성부, 성자, 성령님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 이걸 가리켜서 하늘에 보세요. 이렇게 발이 있는데, 예? 성부, 성자, 성령님이 이 예수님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장자에 내려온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장. 예? 하나님 발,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이 이렇단 말이에요. 보겠어요? 이 끊임없이 내려왔어요. 예수님이 이전에. 예? 봐요. 우리 창세기 1장 26을 보여요. 창세기 1장 26을 보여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 따라 우리가 우리 모양 따라 우리가 사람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사. 이때 삼위일체 하나님 내려왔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 내려왔어요. 하늘에서 내려와서 천지만물 창조했잖아요. 그게 곧바로 예수님이라 이 말이야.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 그냥 육성 내려왔잖아요. 수없이 내려왔잖아요. 창세기 6장 9절 봅시다. 봐요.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보세요. 하나님과 동행했다잖아요. 하나님과 노아는, 예? 당대 의인이란 말이에요. 의인이라는 게 곧바로 하나님 그 말씀 듣고 하나님이 법칙대로 살았다 그 말이에요. 자, 그리고 봐요. 창세기 11장 5, 6절 봅시다. 여호와께서 사람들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님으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 후로는 그 하고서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걸 내려왔댔어요. 성읍 버리고 성읍과 탑을 버리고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예수님, 예? 태초에 내려와서 사람도 창조, 마음 창조, 사람 창조를 그러고 자기 그 택한 자들 다 만났어요. 그냥 내려왔어요. 아니, 난 게 아니라 그냥 내려왔어요. 그 시간 그 찾아보지 마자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왔다는 뜻이에요. 그럼 장, 너, 무슨 뜻인가? 너, 뇌란 뜻이에요. 뇌란 뜻이에요. 너, 산생이.
뜻이 뭔가? 뇌, 사람 뇌, 예? 머리, 이 사고를 하지 않습니까? 사고, 머리에서 사고하지? 사고, 응? 기억하다. 이런 말이야. 이 뇌라, 노. 그리고 한자 봐서 마귀란 말이에요. 이 마귀, 이 사람들이 마귀 잡혀있잖아요. 사람들이. 이 우주, 이 인간 살고 있는 우주에 마귀 있단 말이에요. 성악이 마귀 있단 말이에요. 이거 합해서 뭐야? 이 마귀들이에요. 마귀들이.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만들었지, 이 만물. 근데 이 마귀, 이 우주에 마귀 꽉 찼단 말이야. 이 달이라는 뜻이야. 이건 왜? 이건 달이란 말이야, 달. 제가 말해서 달이 이 가짜 선지자들하고 이 사탄이랑 사탄, 예? 이 사람들이 이 인간 살고 있는 우주에서 이 사탄이 포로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인가? 그래서 뇌에다 이런 것을 암호로 적었을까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인간이 뇌 속에는, 예, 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말씀보다 이 땅을 다스리는 이 마귀들이 생각 더 많다고 말해요. 꼴똑하다니 뇌 속에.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 믿지 않잖아요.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예. 그 말이에요. 이게 뇌라는 뜻이 아주 명한 말이에요. 이해되죠? 뭐요? 우리 민수기 11장 6절 봅시다. 11장. 이제는 우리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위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 진주와 같은지라. 그때 당시 이스라엘민족들이 그 만나를 먹었잖아요. 만나. 그래서 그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온 것도. 근데 보니까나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더라. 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 기력이 다하여 이 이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먹을 게 없잖아요. 광야에서. 그러니까 만나를 내리 보냈단 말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먹기 위해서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것도 만족해야 하잖아요. 그래도 저 고기 달라고 그러잖아요. 자, 우리 에스겔 33장 17 봅시다.
기억을 해야 되는데 기억을 못해요. 34장 17, 20. 이래요. 뭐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이 이스라엘 민족이, 예? 하나님 길이 바르지 않다고 하면 말이에요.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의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서 죽을 것이요. 뭐요? 하나님 믿던 사람들도, 예? 하나님 믿지 않으면 결국 죽는다예요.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보죠. 악인들도 돌아오면 살아요. 그 말이에요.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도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모든 거는 행위자 다 심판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루빨리 이 하나님과 싸워서 어디 그 마귀와 싸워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이것이 우리 최종 목적이에요. 자, 그러면 이미 다 했어요. 강자인이란 건 무슨 뜻인가 이거 봅시다. 무슨 뜻인가? 강자의 이, 네, 강, 제, 이, 뇌란 무슨 뜻인가? 네? 강자인이라는 뜻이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천지 만물과 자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잖아요. 근데 이들이 사탄한테 속아서 살다가 다 지옥으로 간 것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친히 오셨어요. 와서 제자들께 천국 어떻게 한다는 거 다 알려주고 그러나 십자가에서 그 본을 보여줬잖아요. 그래 이 자신을 믿는 자들은 다 천국에 살게 하고 믿지 않는 사람 다 지옥 간다. 이것이 강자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제가 쭉 그럼 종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종합해서 다 설명드렸어요. 이러면 신훈은 우선 다 풀었어요. 신훈 다 풀었어요. 자, 그럼 종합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려요. 그럼 신훈이란 뭔가? 예? 신훈이란 무슨 뜻인가? 신훈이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훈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인간들을 가르치는 말씀이다. 이게 신훈이에요. 신훈. 그리고 神在无上一位。
이건 무슨 말인가? 예? 신재무 창일위란 천지 만물과 인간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마귀들에게 속아서 살고 있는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친히 땅으로 오셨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인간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고, 예? 십자가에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다 알려줬잖아요. 그리고 부활했잖아요. 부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 가서 돌아갔잖아요. 천국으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참 하나님이시며 예수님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분이가 천국에도 살고 이 땅에도 산다 그 말이에요. 선자에 우상이고요. 천국에도 살고 하나님은 천국에도 살고 이 땅에도 산다. 그냥 영원히 산다 이 말이에요. 선자에 안 말이죠? 그리고 유 따도 따 후이 딸이 무슨 말인가? 에? 따 후이 딸이란 무슨 뜻인가? 에? 그러면 유, 대, 덕, 대해, 대력이란 뜻은 그럼 무슨 뜻인가? 이 뜻이 가장 크시고 지식과 지혜와 능력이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자신 형상대로 사람 창조하시고 이들에게 이 땅과 땅에 있는 모든 동식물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이들이 사탄한테 근데 속아서 죄인으로 살면서 하나님 은혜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들이 때가 돼서 하나님 은혜를 알고 하나님 찾으면 찾은 만큼 하나님께서 총명과 지혜와 지식을 준다. 이것이 유, 따드, 따고, 딸이라는 뜻이에요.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 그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모든 걸 다 준다. 이것이 예, 유, 대덕, 대회, 대력이라는 뜻이죠. 광대한 능력 가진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그 말이에요. 저, 신, 시, 물, 물 무슨 말인가? 저, 신, 시, 물, 물이란 이 세상에는 수많은 초목들이 있고 하늘에는 수많은 새들이 있고 강에는 하고 바다에는 수많은 물고기들 있잖아요. 그래 이것들이 다 이것 땅 밑에 땅 위에는 또 수많은 종류들이 있고 짐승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창조해서 누굴 줬는가? 바로 저 사람 하나님이 형상되는 사람한테 주었다. 예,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가장 높은 왕권 줬다. 이 말이 조시물. 예, 그 말이에요. 만물을 창조해서 모든 걸 창조해서 인간이 줬다. 그 말이에요. 그럼 섬지무루 무슨 말인가?
예? 선진무루, 선진무루, 선진무루가 무슨 뜻인가? 하나님의 산란 말씀을 아주 작은 미세한 미립자로, 예, 결합적에서 이루게 창조했어요. 그런 만들게 했어요. 아주 보지 못하는 미립자로. 왜 실은 만물은 근원이 미립자예요. 예? 그래서 인간 눈으로 그러니까 그 아주 작은 거 그 내면을 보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 사람들이 끊임없이 보지 못하거나 이 사탄에게 속여 산다. 그게 선진무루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소서영영이란 무슨 뜻인가? 소서영영이란 무슨 뜻인가? 예? 소서영영이란 뜻이 인간은 반드시 빛이신 하나님을 정확하게 깨달아 알고 하나님 영과 사탄 영을 똑똑하게 분별하라. 이것이 소서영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불가명장이란 무슨 뜻인가? 불가명이라는 뜻이 인간들이 마귀들이 교묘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속이잖아요. 예? 그것을 거짓 목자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간은 이 거짓 목자들을 판단하고 싸워서 이기라. 그것이 불가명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성기원도. 성기원도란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 말씀을 인간들이 듣고 하루빨리 하나님한테로 돌아와서, 예, 직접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바라는 그것을 예수님이 그런 기도를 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성기원도랑 기도라는 거예요. 절친견이란 무슨 말인가? 절친견이란 거는 하루빨리 인간들이 사탄의 존재를 깨달아 알고, 예, 사탄과 단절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것이 절친견이라는 뜻이에요.
자성구자란 빛이 주고 가장 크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태초에부터 만물과 인간 창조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그것을 지금도 창조한다고 말이에요. 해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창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 인간은 한테 모든 걸 구하라. 구하면 다 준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장자인애. 장자인애란 무슨 말인가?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과 인간 창조하셨죠. 인간들이 마귀한테 속아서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 모든 것을 배워줬죠. 알려줬죠. 어떻게 천국 간다는 거. 이것을 깨달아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이 모든 하는 말과 행동을 이 땅에 있는 인간들이 하루 빨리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께 돌아가자. 그것이 장자인애라는 뜻이에요. 이 인간이 소리 머릿속에는 두 가지 생각을 하고 있죠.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그지 신문이 끝났어요. 예, 감사합니다.